여러분, 혹시 이런 고민 있으신가요? 아침에 일어나면 머리가 무겁고 혈압은 들쭉날쭉해서 걱정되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나이가 들수록 혈관 건강이 가장 큰 숙제죠. 그런데 의외로 가까운 곳에서 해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바로 매일 마시는 토마토 한 잔입니다. 단순히 과일로만 생각했던 토마토가 우리 몸을 지켜주는 든든한 천연 건강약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토마토에 숨겨진 효능, 그리고 실제 사례를 통해 어떻게 우리의 건강을 바꿔줄 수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보신다면 내일 아침 바로 토마토 주스를 찾게 되실 겁니다. 토마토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성분이 있습니다. 바로 리코펜입니다. 리코펜은 토마토의 붉은색을 만들어내는 천연 색소이자 세계적으로 인정받은 강력한 항산화 물질입니다. 항산화라는 말은 쉽게 말해 우리 몸속 세포를 늙게 만드는 활성산소를 잡아주는 역할을 한다는 뜻입니다. 활성산소는 스트레스, 잘못된 식습관, 과로 등으로 인해 몸속에서 계속 생겨납니다. 이것이 쌓이면 혈관이 약해지고 세포가 손상되며 결국 각종 노화 질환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하지만 토마토 속 리코펜은 이 활성산소를 제거해 노화를 늦추고 세포를 건강하게 유지하도록 도와줍니다. 특히 시니어 세대에게는 피부 탄력뿐 아니라 눈 건강에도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가 많습니다. 햇볕에 오래 노출되거나 눈이 쉽게 피로해지는 분들에게 토마토는 최고의 식품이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매일 토마토를 섭취한 사람들의 경우 심혈관 질환 발병 위험이 낮아지고 면역력도 높아졌다는 보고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토마토가 특히 주목받는 이유는 바로 혈압과 혈관 건강 때문입니다. 고혈압은 조용한 살인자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죠. 증상이 뚜렷하지 않지만 어느 순간 뇌졸중이나 심근경색 같은 큰 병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때 토마토 속 리코펜과 칼륨은 혈관 벽에 쌓인 노폐물을 줄이고 나트륨을 배출시켜 혈압을 안정시켜줍니다. 쉽게 말해 혈관 속을 깨끗하게 청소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실제로 육십오 세 김영수 어르신은 몇 년 전부터 고혈압 약을 드셨지만 큰 개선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의사의 조언으로 매일 아침 토마토 주스 한 잔을 습관처럼 마시기 시작했죠. 두 달 후 놀랍게도 혈압이 안정되면서 머리가 무겁던 증상도 사라졌다고 합니다. 김 어르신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약만 믿지 말고 식습관을 바꾸라는 의사 말이 옳았습니다. 토마토가 제 혈관을 편안하게 해주는 걸 몸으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토마토는 단순한 과일이 아니라 우리의 혈관을 지켜주는 천연 치료제와 같습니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다이어트와 체중 관리 효과입니다. 토마토는 칼로리가 낮지만 수분과 식이섬유가 풍부합니다. 그래서 포만감을 주면서도 체중을 늘리지 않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신진대사가 떨어지고 체중이 쉽게 불어나는데 토마토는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는 최고의 간식이 됩니다. 또한 토마토에는 비타민씨, 비타민 E, 베타카로틴 등 다양한 영양소가 들어있어 면역력을 강화하고 활력을 되찾게 해줍니다. 꾸준히 섭취하면 몸이 가볍고 피곤함이 줄어드는 것을 체감할 수 있습니다. 특히 여름철 더위에 지친 몸을 회복하거나 운동 후 피로를 풀기에도 아주 적합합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아침에 토마토 주스를 마신 뒤 하루 컨디션이 좋아졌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만큼 토마토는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건강 습관이 되는 것이죠. 토마토는 단순한 과일이 아닙니다. 노화를 늦추는 항산화제, 혈관을 지켜주는 청소부, 체중 관리를 돕는 건강 간식이죠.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오늘 한번 먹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매일 아침 토마토를 생활 속의 습관처럼 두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내일부터 아침 식탁 위에 토마토 한 개 또는 토마토 주스 한 잔을 올려보세요. 그것이 곧 건강한 내일을 만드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건강은 특별한 것이 아니라 작은 습관에서 시작된다는 말처럼 토마토 한 개가 여러분의 혈관과 삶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를 응원합니다.